혹시 우리 몸속에서 나도 모르게 아주 중요한 게 사라지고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바로 근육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침묵의 도둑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맨날 피곤하고 여기저기 쑤시고 그냥 아이고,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근데요, 사실 그 통증 뒤에는요, 단순히 나이 문제가 아니라 훨씬 더 근본적인 원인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긋지긋한 통증이랑 피로감, 도대체 진짜 원인이 뭘까요? 지금부터 그 정체를 한번 파헤쳐 보죠.
우리 몸의 근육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게 그냥 뭐 알통 같은 힘줄 덩어리가 아니에요. 우리 뼈를 딱 지켜주는 단단한 갑옷이고요. 또 우리 몸 전체를 꼿꼿하게 세워주는 건축용 비계 같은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 갑옷에 금이 가고 비계에서 흔들린다면 우리 몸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부족해지면 당장 무슨 일이 생길까요? 첫째, 살짝만 부딪혀도 엄청 아파요. 갑옷이 얇아졌으니까요. 둘째, 그냥 평소처럼 생활했는데도 완전 방전된 것처럼 녹초가 되고요. 회복은 또 엄청 느리죠. 이게 계속되면 만성 피로가 딱 자리 잡는 거고 결국엔 우리 몸의 중심 기둥인 척추까지 와르르 무너지는 겁니다.
네, 바로 이 무서운 현상을 의학 용어로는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진짜 이름 그대로예요. 마치 소리 없는 도둑처럼 수십 년을 걸쳐서 우리 몸에서 가장 소중한 자산인 근육을 야금야금 훔쳐가는 그런 병인 거죠.
자, 그럼 근감소증이 정확히 뭐냐? 나이가 들면서 근육의 양이랑 기능이 같이 뚝 떨어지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요. 그냥 근육이 좀 줄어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힘을 쓰는 능력, 그러니까 신체 기능 자체가 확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아유, 늙으면 다 그렇지 할 게 아니라 우리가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질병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 이게 진짜 놀라운데요. 근육 감소가 언제 시작되는지 아세요? 무려 30대부터입니다. 매년 1%도 안 되게 아주 살금살금 줄어드니까 아무도 몰라요. 그러다가 50대가 되면 갑자기 속도가 붙고 70대가 넘어가면 이건 뭐 폭주 기관차처럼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80대가 되면 젊었을 때 근육의 반토막만 남을 수도 있다는 거 정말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그럼 건강하다고 말할 수 있는 근육량은 어느 정도일까요? 보통 남성은 체중의 한 40에서 45%, 여성은 30에서 35% 정도를 근육으로 봐요. 물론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이 기준을 가지고 나는 지금 어느 정도일까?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게 그냥 뭐 팔다리에 힘 좀 빠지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 오산이에요. 이건 마치 도미노의 첫 조각이 쓰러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 전체 시스템을 연쇄적으로 와르르 무너뜨리는 시작점이라는 거죠.
그 도미노의 첫 번째 희생자는 바로 우리 몸의 대들보, 척추입니다. 척추를 갑옷처럼 꽉 잡아주던 근육들이 힘을 잃어버리니까 척추는 그야말로 무방비 상태로 홀로 남겨지는 거예요.
근육이라는 든든한 보호막이 사라져버린 척추는요, 온갖 위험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척추관 협착증 같은 질병의 통증은 훨씬 더 심해지고요. 재채기 한번 잘못해도 디스크가 터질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원래 있던 병은 더 나빠지고 혹시나 수술을 한다고 해도 주변에 근육이 없으니 회복이 정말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이야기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뼈와 관절 문제는요, 그냥 예고편에 불과하거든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우리가 매일 느끼는 심장 박동, 음식을 삼키고 소화시키는 거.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내부 장기들도 사실은 근육이라는 거요. 근감소증은 바로 이 내장 근육까지 공격합니다. 그래서 음식을 삼키기 힘들어지는 연하곤란, 지긋지긋한 변비, 심장 펌프질이 약해지는 문제, 심지어는 방광 조절 능력까지 상상도 못했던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자, 상황이 더 심각해져서 근감소증이 극한에 이르면 이제 우리 몸은 말 그대로 생존을 위한 처절한 싸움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싸움의 끝은 우리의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하게 되죠.
우리 몸의 근육은요, 일종의 비상식량 창고, 단백질 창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창고가 바닥나서 텅 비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살아남기 위해 정말 끔찍한 선택을 합니다. 바로 심장이나 간 같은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장기들의 단백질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자기 몸을 갉아먹으면서 버티는 최후의 단계에 이르는 거죠.
악액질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근감소증이랑은 좀 달라요. 악액질은 암 같은 큰 병 때문에 근육이랑 지방이 같이 아주 급격하게 쭉쭉 빠지는 상태거든요. 근감소증은 천천히 오는 도둑이라면 악액질은 대놓고 쳐들어오는 강도 같은 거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근감소증이 아주 심해지면 이 악액질과 거의 비슷한 상태가 될 수 있고요. 만약 이 두 가지가 겹치게 되면 사망 위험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2배에서 3배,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여러 연구 결과를 보면요. 근감소증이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사망 위험이 최대 3배까지 높아진다고 해요. 이건 정말 더 이상 나이 들면 그럴 수 있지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는 우리 몸이 보내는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자, 지금까지 좀 무서운 이야기들을 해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이 근감소증은요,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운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고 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소중한 근육을 지킬 세 가지 핵심 전략 바로 알려드릴게요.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운동, 영양, 그리고 생활 습관. 이 세 개의 기둥을 튼튼하게 세우는 게 핵심입니다.
자, 첫 번째 기둥 운동입니다. 근육을 위한 운동에는 황금 레시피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메인 재료는 바로 근육을 직접적으로 만들어주는 저항성 운동, 그러니까 근력 운동이죠. 여기에 심장 건강을 위한 유산소 운동을 곁들이고 넘어지지 않도록 균형 감각 운동으로 마무리하는 것. 이게 바로 완벽한 근육 관리 레시피입니다.
두 번째 기둥, 영양입니다. 운동이 집을 짓는 일이라면 단백질은 집을 짓는 벽돌이에요. 벽돌이 없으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집을 지을 수 없겠죠? 근육도 똑같습니다. 단백질이 없으면 아무리 운동해도 근육이 안 생겨요. 자, 이것만 딱 기억하세요. 매일 내 체중 1kg당 단백질 1.0에서 1.2g. 이게 여러분이 꼭 지켜야 할 목표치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둥, 바로 이 모든 노력을 튼튼하게 받쳐주는 땅과 같은 생활 습관입니다. 뭐 다 아시는 얘기일 수 있어요. 건강한 체중 유지하고 근육의 적이라고 할 수 있는 담배와 과음은 멀리 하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근육이 실제로 만들어지는 시간은 우리가 쉴 때, 특히 잠잘 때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한 수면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근육이 단순히 뭐 힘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자산이라는 걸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스스로에게 딱 한 가지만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는 내 근육을 위해서 무엇을 했나?